안녕하세요. 그리다숲입니다. 이렇게 브이로그 형식의 영상 업로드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laughs> 다행히 올해 전시들이 잘 마무리가 되어서 이렇게 기록을 남길 수 있는 상황들이 어, 저에게는 참 기쁘고 다행스러운 마음이에요. 사실 그 사이에 전시 준비 과정이라던가 지인분들의 전시 이런저런 일상들의 영상들을 많이 찍어 놓긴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음, 업로드를 못하고 있었죠. 아마 색연필 드로잉 올리면서 이천이십 년을 어, 기억하기 위해 <laughs> 기록 영상들을 올릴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너무 생뚱맞은 영상이 올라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진행한 일러스트북, 어, 전시 영상도 곧 올릴 예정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간도 있어서 급하게 하지는 않으려고요. 뭐 영상들이 엄청 퀄리티가 높거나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음, 급하게 한다고 약간 대충 하거나 그러고 싶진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대충 한 것처럼 제 영상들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영상 편집해보시면 아실 테지만 제 나름대로는 되게 신경 쓴 거랍니다. <laughs> 믿기지 않죠? 어, 아, 그리고 이번에 전시 진행을 하는 동안 제가 하는 일을 궁금해하시는 구독자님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큐 앤 에이를 이제 찾아보셨다고 하는데 사실 그동안 저를 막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없어가지고 큐 앤 에이 영상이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어, 답을 드리기가 너무 애매하더라고요. 막 댓글로 남기기가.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지 고민하다가 어, 이번에 이제 좀 영상들, 일상 영상들 이제 정리를 좀 하면서 잠깐 이야기를 이제 나누고 갈까 합니다. 제가 미대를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까요? 어, 저는 미대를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기준이 조금 애매한데 미대라고 하면 그 그림 그리시는 분들 대부분 순수 미술, 그러니까 회화 이런 전공자인 분들이 많아서 제가 거기에 속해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순수 미술은 아니고 디자인 관련 학과를 나왔어요. 그래서 디자인 대학을 나왔습니다. 뭐 그렇, 그러면 비슷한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이과를 나오면, 그러니까 문과, 이과 중에 이과를 나오면 과학자나 의사, 뭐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이과를 나왔다고 해서 직업이 다 동일하지 않듯이 예술 쪽 대학이라고 해서 다 똑같진 않아요. 물론 뭐 비슷한 부분이 있긴 있죠. 근데 제가 있던 대학교는 건물 자체가 아예 달랐어요. 그래서 배우는 과목도 전혀 다르고 어, 무용, 연극, 이게 뭐 음악처럼 아예 이렇게 분리가 된 건 아닌데 이제 그리는 이 그림을 그리는 행위 자체가 비슷한 부분은 있지만 내용은 전혀 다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순수 미술, 이렇게 회화 전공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음, 제가 하는 일에 가장 적합한 직업의 이름은 프리랜서에 가까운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전시를 뭐 진행하거나 그다음에 뭐 전시 기획을 진행했을 때는 어, 프리랜서라기보다는 뭐 예술가, 작가, 기획자 뭐 이렇게 직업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어, 평소에 제가 뭐 늘 전시를 하는 게 아니기도 하고 전시를 통해서 뭔가 제가 수익을 창출하거나 그 소득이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좀 직업이라고 하기에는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어서 어, 프리랜서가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 어디 소속되어 있는 게 아니니까. 또 사실 직업에 대한 고민을 늘 가지고 있어서 뭐 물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다들 직업에 대한 고민을 늘 하지 않나요? 평생 직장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뭐 어느 날부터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어, 이제 제 앞에 놓인 그 직업의 선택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선택한 직업들이 기획자, 이제 뭐 예술가, 작가라는 이름으로 이제 불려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음, 아직 제가 이렇게 불려지는 직업으로 맞는 사람인지 어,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있, 있기 때문에 음, 네, 뭐 프리랜서에 정말 가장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술가라는 직업으로 작업할 때는 뭐 드로잉을 기반으로 설치 작업, 설치 미술, 그다음에 영상 작업을 하고 있고요. 어, 사실 여기까지 오는 길이 아, 정말 너무 쉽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어, 이 직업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추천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 거의 뭐, 예, 사랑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laughs> 애증의 관계? 예. 근데 뭐 할 때는 되게 즐거워요. 그러니까 각자가 일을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들이 좀 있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스트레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즐거운 스트레스인 것 같아서 어, 아직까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직업을 선망하거나 가고자 하는 길이 어, 저랑 비슷하다면 사실 기꺼이 응원하고 싶습니다. 네. 꿀팁을 드리자면 누가 뭐라고 해도 잘 버티셔야 합니다. <laughs> 화이팅! 어, 저는 놀랍게도 패션 디자인을 전공했습니다. 네, 대학원까지 진학했는데요. 뭐 더 이상 제 길이 아닌 것 같아서 퇴학을 했고, 음, 다시 돌아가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아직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돌아갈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잘 멈춘 것 같아요. 네, 잘 결정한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되게 후회하지 않을 만큼 진짜 정말 너무 열심히 했고, 당시에 배웠던 것들이 아직도 많이 도움이 되고 있어요. 돌이켜보면 늘 그랬던 것 같아요. 더 이상 무의미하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딱 올 때, 어, 과감하게 내려놓고 원하는 길을 좀 찾았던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이 시기가 정말 너무 힘들어요. 이게 누가 등 떠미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선택한 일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막막한 마음을 좀 많이 느꼈고, 그리고 이 길을 가고자 했던 저는 선배가 없었었어요. 그러니까 전공이 아니니까. 전공이었으면 사실 선배가 있으니까 뭐 이것저것 물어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도 있고 하는데 좀 헤쳐나가야 되는 상황? 제가 막 진짜 필요해서 계속 아름아름 공부하고 막 알아가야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주위에서도 걱정도 많이 하고, 어, 또 제가, 그러니까 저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좀 어떤 사람인지 많이 방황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그런 고민의 시기들이 점차적으로 짧아지면서 이제 또 방황하는 동안 이것저것 시도해 본 것들이 지금은 정말 많이 도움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인생의 정답은 없겠지만 본인이 경험한 일들이 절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니까 선택한 일에 정말 최선을 다했고 그 길이 아니다 싶을 때는 과감하게 내려놓는 것도 저는 필요한 것 같아요. 또 특히나 뭘 해야 할지 모를 때 나이가 어릴수록 더 많이 경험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버킷리스트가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버킷리스트. <laughs> 유튜브 채널의 그림은 어, 취미이기도 한데 저의 직업, 그러니까 저의 작업 세계관과도 연결되어 있거든요. 에? 하시는 <laughs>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작업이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운데 아예 벗어난 작업은 아니에요. 그 유튜브 그림들은 저도 힐링하기 위해 그리는 취미이기도 하지만 또 단순한 취미생활이라고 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록하는 그 아카이브? 아카이빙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카이브라고 하면 이렇게 노래하시는 분들이 흥얼흥얼 거리다가 이게 그 녹음도 하고 그걸 바탕으로 음악을 만드는 것과 비슷할 것 같아요. 일단 아카이브를 <laughs> 네이버에 검색해 보세요. 그래서 어, 아카이빙 작업이라고 하면 영감을 얻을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기록하는 공간이라고 하면 이해가 쉬울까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생각나는 것들을 이제 노트에 적거나 일기를 쓰거나 하잖아요. 그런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취미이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요. 그래서 이번에 구독자님들과 함께 작업한 일러스트북 있죠. 어, 이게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거랑. 그러니까 되게 별 볼 일 없던 그냥 매일매일 끄적대던 낙서가 어, 책으로 이렇게 짠하고 나오는 거죠. <laughs> 그래서 뭔가 이게 사실 먹고 사는 일에 뭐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자기 스스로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되게 불가능한 작업이거든요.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이걸 끝까지 해주시는 분들께 고맙기도 하지만 저는 여기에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 그리고 노력, 용기가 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저는 유튜브 채널 역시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다 생각합니다. 네. 어떻게 조금 궁금한 부분들이 잘 어, 해결이 되었나요? 네, 도움이 조금이나 되었으면 좋겠는데 또 뭐 그 밖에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성심성의껏 <laughs> 또 뭐 영상을 남기든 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쌀쌀한 날씨에 코로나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또 뵙겠습니다. 낙서 열심히 하세요. 안녕.